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과일을 어, 데코레이션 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서, 어, 성전 장식을 할 때 이런 절화 부분하고 또 어, 과일이나 또 채소 뭐 이런 부분하고 다르게 따로 떨어져서 처리를 할 때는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어, 그냥 전체적으로 버티칼에 그냥 풍성한 그런 느낌으로 한 군데 처리하고 한 군데는 조금 어, horizontal의 그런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처리하는데, 전체적으로 어, 호박이 있는 부분에서부터 위에서부터 이렇게 흘러내리듯이 처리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음, 주님의 은혜, 흘러넘치는 주님의 은혜를 이렇게 풍성하게 표현하는 그런 느낌으로 어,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데코레이션 하실 때도 그렇게 처리를 어, 하면 그렇게 많지 않은 그런 소재를 가지고서는 좀 풍성한 그런 느낌을 표현할 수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선이 조금 많고 그러한 어, 소재들을 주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색상 안배에 있어서만 조금 주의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형태가 뚜렷한 꽃을 한두 대 정도 처리하면 훨씬 더 장식하는 데 있어서 좀 어지러운 그런 선들과 색감들과 이런 부분들을 시선을 한 군데로 모아서 강조해 가지고서 좀 정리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릴리스가 좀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뒤에 이제 뭐 볏짚이라든지 아니면 억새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상징적인 그런 의미로 처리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